자, 3번은 밑과 지수에 모두 미지수가 있는 방정식이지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 특징은 뭐냐면 우리가 앞에서 했던 내용은 2의 x가 2의 4면 x는 4다 이렇게 할 수 있잖아, 맞지?
네.
그러면 만약에 x의 x가 x의 4면
x는 4입니다.
x는 4더도 되지만 뭐도 된다.
네.
x가 0은 없습니다. 0, 0의 거듭제곱. 그래서 1은 된다. 이렇게 하는 거죠. 얘가 1 돼버리면 무조건 성립이죠. 알겠어?
네.
오케이. 그게 된다. 그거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잘 나오지는 않습니다.
된다.
예, 딴 거는 잘 나오지 않습니다. 뭐, 그래도, 모르니까 학교쌤이. 내가 출제자가 아니니. 일단 내신이지. 수능에는 안 나옵니다. 다시 말하지만. 자, 가봅니다. 첫 번째가 뭐다? x제곱이 뭐가 되면 된다? 3 플러스 2x가 되면 된다. 이게 처음이다. 알겠지? 두 번째가 뭐다? 헝, 헝, 헝. 보세요. <laughs> 자, 두 번째가 뭐라고? 밑이 1이 되면 된다. 그래서 x가 얼마 되면 되죠? 2가 되면 그냥 무조건 성립이죠. 오케이. 요렇게. 얘는 얼마야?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은 0이고 x는 3과 얼마다? 마이너스 1이지 않습니까? 됐지? 그래서 이것만 되는 거죠. 1보다 크다 했으니까. 얘도 되는 거죠. 됐죠? 그래서 2랑 3이다. 이렇게 하시면 끝! 됐고요. 그 다음 옆에 있는 문제. 별로 안 어렵죠? 듣고 있으면 그냥 쓱쓱쓱 풀립니다. x 플러스 2에 x 빼기 1은 이번에 반대죠? 자, 무슨 말이다? 뭐가 반대란 말이야? 얘는 밑은 같은데 지수가 다른 거죠. 맞지? 얘는 어떻게 돼? 그 다음 거는요? 그 다음 거 뭐야? 밑은 다른데 뭐가 같다? 지수가 같죠. 그럼 어떤 특징이 있다? 지수가 같으니까 밑끼리 같아도 성립을 하겠죠, 일단은요. 맞지? 그래서 첫 번째가 뭐다? x 플러스 2가 4가 되면 된다. 두 번째 뭐가 있죠? 밑에 값에 관계없이 무조건 몇 제곱이면?
0제곱.
0제곱이면 그 값은 무조건 얼마다? 1이다. 따라서 x가, 자, 얘가 0제곱 되면 되겠네 하는 거니까 x가 얼마 되면 된다? 1 되면 된다 하는 겁니다. 됐죠? 답은 x는 2랑 얼마다? 1. 이렇게 해서 두 개로 나누시면 됩니다.
근데 막 저기서 막 절대값 X가 그런 거 아니.
절대값은 여기서, 여기 밑에.
막 약간 홀수
여기.
아니 그러니까 저 밑,
밑이.
홀수 짝수.
나눠서 절대값 이런 거 없어요.
아, 홀수 짝수로 나누어서 밑이 홀수 짝수?
그 짝수면 마이너스 되는 거. 아, 아니, 지수.
지수가, 그렇지. 지수가 홀수 짝수면 그건 생각해 볼 만합니다.
저도 그 생각했어요.
대단합니다. <laughs> 알겠죠? 네, 지수가 홀수 짝수면 뭐 마이너스 1도 혹시 되려나? 이런 경우죠. 이때. 맞죠? 여기 뭐 짝수 나온다든지 2x, 뭐 4x 이렇다든지 뭐 한번 고민해 볼 만은 하겠죠. 네, 알겠어. 근데 뭐 아직까지는 그건 잘 모르겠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됐나요? 오케이, 또 4번으로 갑니다.